안녕하세요, 헌터 여러분. 저는 다시 돌아온 아리아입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에는 정말 다양한 히어로와 특성, 그리고 무려 백 개가 넘는 스킬들을 활용한 셀 수 없이 많은 빌드들이 있어요. 빌드가 많은 만큼 히어로 선택부터 어려움을 겪는 헌터님들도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저 아리아가 헌터 여러분들의 히어로 선택을 돕기 위해 히어로 선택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성향과 취향에 맞춘 헌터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해보죠. 일. 액션 본능형. 여러분이 빠른 템포와 손맛을 중시하는 액션 본능이 가득한 유저라면 이 히어로들을 빼놓을 수 없어요. 바로 버서커 리안과 디바인샷 카리노예요. 버서커 리안은 화려한 근접 공격을 쏟아내는 최고의 스트레스 브레이커 히어로인데요. 먼저 첫 번째 특성인 분노의 불꽃은 특성 스킬을 통해 엄청난 연쇄 폭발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성 스킬 자체가 주공격 기제로 활용되고 레벨이 오르는 만큼 데미지가 추가 상승하기 때문에 특수한 코어 아이템 없이도 높은 디피에스를 얻을 수 있죠. 리안의 두 번째 특성인 성난 그림자는 고대 선조의 도움을 받아 선조와 함께 싸우는 독특한 특성입니다. 선조를 통해 분노를 얻고 분노를 통해 선조를 강화해 어느 정도의 육성 단계가 지나가면 촉발체 없이도 선조를 통한 자동 사냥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리노예요. 카리노의 첫 번째 특성인 영광의 레인저는 투사체의 특수 탄약을 장착해 주 스킬에 더 많은 보조 스킬을 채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보조 스킬과 마술 사격으로 전장을 쓸어버릴 수 있죠. 카리노의 두 번째 특성인 치명적 찰나는 모든 투사체 스킬에 산탄 효과를 갖게 합니다. 이렇게 되면 한 번에 발사된 이 모든 투사체가 하나의 강력한 적에게 적중할 수 있게 되죠. 가장 강력한 단일 딜을 가진 빌드를 만들고 싶다면 치찰 카리노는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전쟁광인 카리노를 선택하면 마치 변신 로봇처럼 두 가지 모드로 사격 모드를 변경하며 전투할 수 있습니다. 탄약을 소모할수록 온도가 상승하고 온도가 상승할수록 강해지는 진짜 광인 같은 모습의 전쟁광인 카리노는 어떠세요? 이. 전략 설계형. 만약 시원한 액션보다 전략적인 설계와 사냥의 편안함이 중요한 분이라면 지금 소개할 히어로들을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바로 지휘관 모토와 속세를 떠난 마령 아이리스, 그리고 시공간의 주인 유가입니다. 먼저 지휘관 모토의 소집명령 특성은 스마트 웨폰을 소환수로 부리는 전장의 지휘관입니다. 소환체 관련된 아이템과 스킬을 세팅하는 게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초반부터 후반까지 컨트롤이 쉽고 손이 편해 소환수 빌드 매니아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휘관 모토의 두 번째 특성인 돌격 소집은 자폭 모토라는 별명에 걸맞게 스마트 웨폰을 소환해 적들에게 돌진하여 자폭하게 만듭니다. 이젠 특성을 통해 자동 소환도 가능해서 뛰어다니기만 해도 자동 사냥이 된다니까요.
아이리스 또한 모토와 같은 소환체를 다루는 히어로지만 스마트 웨폰이 아닌 마령을 소환체로 부린다는 차이점이 있어요. 마령 동료들을 소환해 마령들을 강화하고 성장시켜 적들을 한 줌의 재로 만들어버릴 수 있죠. 각 원소들을 대표하는 이 다양한 마령 중 여러분은 어떤 마령을 친구로 삼을 건가요? 아이리스의 두 번째 특성인 수호의 온풍은 아이리스가 마령과 융합해 직접 마령이 되는 특성이에요. 아이리스가 마령이 되면 아이리스는 히어로를 강화시키는 아이템 효과뿐 아니라 소환체 관련 효과로도 히어로를 강화시킬 수 있다는 강력한 장점을 갖게 됩니다. 직접 소환체가 된다니 한 번쯤은 꼭 해봐야겠네요. 유가는 자신과 똑 닮은 환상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 특성입니다. 이 환상은 유가가 강해지는 만큼 강력해지고 또 환상 관련 다양한 속성들을 통해 본체보다 훨씬 강력해질 수도 있답니다. 이렇게 강해진 시공간의 환상은 일정 주기로 메인 스킬을 시전해주기 때문에 그 어떤 히어로보다 편한 사냥이 가능합니다. 유가의 두 번째 특성인 시공유실은 환상 대신 비틀어진 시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유가가 만들어낸 이 비틀어진 시공간에서는 유가가 준 지속 데미지가 기록되고 그 공간이 이동하면서 기록된 데미지를 다시 입힐 수 있죠. 지속 데미지 빌드는 대부분 손이 편하고 이동이 자유롭기 때문에 초보 헌터분들에게 오랜 기간 사랑받는 특성입니다. 삼. 마법사 선호. 혹시 화려한 마법 스킬과 아름다운 여성 마법사 캐릭터에 로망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빙염술사 젬마와 사제 티아, 그리고 파도의 숨결 셀레나가 취향 저격일 거예요. 빙염술사 젬마는 불과 얼음의 힘으로 적들을 불사르고 얼려버리는 히어로입니다. 빙염술사 젬마의 첫 번째 특성인 빙화융합은 불과 얼음을 교차해서 사용할수록 더 강력해지는 특성이에요. 화염 스킬과 냉기 스킬을 반복해서 사용하다 보면 얼음불의 폭주 상태에 돌입하게 되는데 이때는 적들이 그대로 녹아내릴 정도의 큰 화력을 보여줍니다. 빙염술사 젬마의 두 번째 특성인 프로즌 하트는 빙결과 냉기 스킬을 주로 사용하는 특성입니다. 냉기 스킬 적중 시 시전되는 프리징 펄스는 보스의 패턴을 늦추고 이계 스테이지에서는 몬스터 무리 전체를 얼려버리는 강력한 광역 제어 능력을 발휘하죠. 빙염술사 젬마의 세 번째 특성인 향락의 불꽃은 무시무시한 지옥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지옥 범위 안의 적들은 화염 피해에 취약해져 향락의 불꽃에 의해 순식간에 녹아내리게 되죠. 향락의 불꽃 젬마와 펼치는 영역전개! 헌터분들은 어떠신가요? 사제 티아는 사제라는 직업에 걸맞게 신의 힘을 빌려 전투하는 히어로예요. 그중 첫 번째 특성인 신들의 위대한 지혜 티아는 다양한 축복들을 신의 은총으로 전환할 수 있는데요. 소모한 축복의 개수에 따라 신의 은총도 더욱 강력해진답니다. 신의 은총을 받아 적들에게 전지전능한 신의 힘을 보여주세요.
신들의 화신 티아는 축복을 사용하여 지상나라의 신의 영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영역에서 티아는 서로 다른 축복을 이용해 적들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게임 후반부 육성을 끝마친 화신 티아는 마치 신이 된 것처럼 아주 강력한 힘을 보여줍니다. 티아는 끝내 신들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티아의 세 번째 특성인 모독된 신성 티아는 신의 축복을 모독으로 바꿔 적들에게 강력한 디버프로 부여합니다. 모독을 활용한 강력한 단일 데미지와 광범위한 폭발로 인해 많은 헌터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죠. 마지막으로 파도의 숨결 셀레나를 살펴볼게요. 셀레나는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에서 가장 편한 직업 중 하나예요. 인간형일 때는 높은 데미지를 갖는 일반적인 마법사로 활약하지만 인어 형태로 변한다면 channeling skill을 쓰며 자동으로 이동하는 자동 사냥 특화 히어로가 됩니다. 인어처럼 아름다운 셀레나의 노래를 들어보실래요? 사. 안정추구형. 이번에는 안정적인 선택을 지향하는 헌터님들을 위한 히어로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히어로들은 tanky한 특성을 가져 생존이 뛰어나거나 패치에 따른 기복이 적은 히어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로사와 빈, 그리고 에리카죠. 홀리 체리엇 로사는 탱커 포지션에 가까운 특성으로 생존력과 안정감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어요. 특히 보스전이나 고난이도 콘텐츠에서 안정적으로 전투를 이어가고 싶다면 로사는 실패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 로사의 두 번째 특성인 Unsullied Blade는 엠피 관련 특성을 공격 빌드에 활용할 수 있는 독특한 특성이에요. 엠피와 미스릴 스택을 잘 조절하며 전투하는 Unsullied Blade는 성장 재미와 강력한 포텐셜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한 캐릭터로 장기적인 육성을 계획하고 있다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도망자 빈을 살펴보죠. 도망자 빈의 Blast Nova 특성은 투사체 스킬을 폭탄으로 만들어 적에게 투척합니다. 이건 비단 화살이 뻗어나가는 스킬들 뿐 아니라 엠버의 해머와 같은 근접 공격 스킬에도 똑같이 적용되는데요. 이렇게 투사체 스킬을 폭탄으로 만들어 던지면 기존보다 훨씬 더 많은 투사체들을 사방으로 퍼뜨릴 수 있죠. 예술적인 폭발과 화면을 뒤덮는 투사체들이 보고 싶다면 도망자 빈의 Blast Nova로 시작해보세요. 야옹! 고양이 좋아하세요? 캐츠아이 에리카의 질풍 추격 특성은 빠른 이동 속도와 연속 공격으로 적들 사이를 휘젓고 다닙니다. 폭풍 같은 속도와 압도적인 사냥 능력으로 재빠른 공격 빌드를 만들고 싶다면 배제할 수 없는 히어로 특성이에요. 그리고 이건 아주 고급 정보인데 게임사에서 가장 인기 있는 캐릭터 일 위를 했대요. 에리카의 두 번째 특성인 라이트닝 섀도우는 번개 그림자를 적에게 쏘아 적이 받는 데미지를 크게 증가시킵니다. 이 효과가 중첩되면 나중엔 몇 배에 달하는 피해를 적에게 입힐 수 있는데요. 강력한 보스 또는 지속적인 전투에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히어로 특성입니다. 물론 이름처럼 번개같이 빠르다는 장점은 덤이에요.
오. 실험가형. 앞에서 소개한 히어로들 중에 아직 마음에 드는 특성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헌터님은 남들이 닦아놓은 길보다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타고난 실험가형일지도 몰라요. 사실 실험가형 헌터님들에게는 오히려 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에선 매 시즌마다 새로운 특성을 가진 히어로가 등장한다는 거예요. 출시 당시에는 단 다섯 개의 히어로 특성만 존재했는데요. 지금은 매 시즌 새로운 특성이 추가되어 이렇게나 많은 히어로들을 만나볼 수 있죠. 만약 남들과는 다른 새로운 길을 걷고 싶다면 매 시즌 공개되는 새로운 히어로 특성을 연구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제 헌터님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히어로를 최고의 빌드로 만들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만이 알고 있는 최고의 히어로와 빌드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고 헌터님들의 다음 히어로 선택을 기대하겠습니다.